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호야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지금 현재 키우고 있는 어, 망송 노바 소서를 좀 리뷰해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좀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은 스탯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힘은 지금 제가 요, 어, 스캐럽 부츠를 착용할 수 있는 힘까지만, 어, 투자를 했고, 그 다음에, 어, 민첩은 주지 않았고, 활력 같은 경우에는 콜트 쓰고 생명력 천까지 맞춘 다음에 나머지는 다 마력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을 좀 설명드리면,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망송, 망송을 착용하고 있고, 여기에는 이제 오사 락각 주얼을 박아놨습니다. 오, 오사 락각 주얼이고, 뚜껑은 유닉 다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오 락각 주얼을 박아놨습니다. 갑옷은 구교복에다가 이것도 오사짜리 락각 주얼 박아놨습니다. 벨트는 스웩이고요. 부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스캐럽 부츠. 저는 이제 독장만 보고 일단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목걸이는 마라, 그다음에, 어, 쌍조던, 쌍조던 착용 중이고, 장갑은, 어, 뭐 보통 마수를 또 착용을 하는데 마쟁이 있어서 뭐 일 스킬 있고 화염 일 스킬, 그 다음에 이십 회캐가 있어서 사용을 하는데, 저는 망송을 끼고 있으니까 회캐 여기서 이제 삼십 회캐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서리불꽃, 뭐 업그레이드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서리불꽃 낀 이유는 딴 거 필요 없이 이제 최대 마나 사십 초 요거 때문에 착용을 했습니다. 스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육육사 콜트인데, 이거는 뭐 또 제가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냥 한 번에 떠서 그냥 <laughs> 사용을 하고 있고, 어, 방패는 이제 그림실드, 네. 어, 모든 기술 일 스킬 요거 때문에 그냥 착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인베는 이제 소서 횃불 십오에 십팔, 애니참은 이제 이십에 십육에 구, 그 다음에 이제 번개 면역참 한 장하고, 나머지는 이제 거의 뭐 무호, 번개 기술참, 무호 네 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몰참은 피마나 참에 이제 뭐 피참, 뭐 저항참, 피저항으로 이제 세팅을 현재 해놨습니다. 용병 아이템은 이제 뚜껑은 탈라샤 뚜껑, 뭐 굳이 안쪽까지는 사냥하는데 나오지도 않았고 뭐 굳이 필요하다는 이제 판단을 못해서 그냥 탈라샤 뚜껑 착용 중이고, 갑옷은 이제 배신, 인내까지도 사실 큰 필요성을 못 느껴서 배신을 끼면서 이제 공속이랑, 어, 크리기, 맹독 시전도 있고 해서 그냥 배신을 착용하고 있고, 무기는 이제 마나 수급을 어쨌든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통찰을 줬습니다. 그다음 이제 스킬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화염에서는 온기 하나, 냉기에서는 얼어붙은 갑옷 하나, 그다음에 번개에서는 주 스킬이 이제 번개 파장이니까 번개 파장 마스터, 시너지인 전자기장 마스터, 그 다음에 번개 숙련 마스터, 이렇게 세 가지 마스터를 하고, 애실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애실까지 가는 길목 하나씩 주시고, 어, 이거는 스킬빨 포함해가지고 최대 사십 스킬까지 올리시면 되거든요. 이유는 흡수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흡수 구십오 퍼센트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콜투 쓰면 일 스킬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열아홉 개까지만 찍어놨습니다. 뭐 염력 마스터고요. 뭐 굳이 이제 처음부터 하신다면 염력을 먼저 마스터로 주시고, 어, 마력 보호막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어, 시너지가 이제 마나 소모 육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피해를 입어도 마나를 조금 덜 깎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염력을 최대한 마스터로 먼저 주시고 마력 보호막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구십사 레벨 기준으로 일단 스킬 트리는 완성이 됐고, 여기서 이제 남는 스킬은 취향인데 좀 마쟁을 난 좀 더 끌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온기 투자하시면 되고, 어, 나는 그래도 조금 생존력에 조금 더 어떻게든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뭐 얼어붙은 갑옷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본인 취향에 따라서 남는 스킬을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설명드리자면, 이제 사신소서 가기 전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무공을 이제 준비하기 힘드신 분들한테 좀 한번 좀 해보면 어떻겠나 해서 리뷰를 하는 거고, 망송이 실제로 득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아이템인데, 뭐 오르뜸 이런 것만 아니라면 뭐 저는 이제 번개 저항이 이제 십오 짜리 이제 으뜸 그것만 보고 구매를 했거든요. 한 오천 씨피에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뭐 사신 노바소서를 하고 싶지만 아직 그냥 좀 간단하게 체험만 하실 것 같으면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리뷰를 하게 됐고, 일단은 사냥하는 모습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무래도 락각이 좀 딸리다 보니까 공처럼 사신소서처럼 그렇게 시원시원한 느낌은 사실 좀 덜 해요. 근데 어저께 제가 런방 같이 뛰면서 팔 인방도 해봤는데 일단 사냥은 됩니다. 사냥은 되고 뭐 그렇게 지금 아 너무 힘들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을 바라시는 분들이 있다면 사신 소서하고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거는 실제로 체감이 납니다. 그래도 뭐 솔, 솔플 기준으로 한번 체험해 보신다 하면은 어, 나쁘진 않아요. 올라운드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기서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굳이 조금 더 데미지를 추가하고 싶다고 하시면 어, 인벤토리 이제 번개 스킬 두 장 더 깔 수 있고, 아니면 큐브까지 빼고 또 한 장 더 깔 수 있고, 총 세 장을 더 깔 수 있고, 갑옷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구교복이 아니고 신교복에 이제 번개 파장 있는 걸 착용을 하시면 데미지는 훨씬 더 올라갑니다. 지금 보시면 노바가 오천육백까지 나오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 노바, 망송 노바를 하면서 예, 가성비라고 처음에는 좀 생각을 했는데, 어디가 어차피 이제 사신 노바 소서를 하려면 여기서 이제 사실 무공만, 무기만 바꾸면 되죠. 무기만 바꾸고 뭐 장갑은 마수만 껴도 이제 뭐 충분한데, 이제 제가 이제 가성비라고 말씀을 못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유닉 다뎀이랑 어 이제 아무래도 일단 조던, 쌍조던을 끼고 있다 보니까 그거를 가성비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캐릭터가 좀 애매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뭐 좀 컨셉? 어, 망송 노바, 망송으로 하시는 분은 물론 다른 유튜브 어, 리뷰 영상도 있긴 하지만 뭐 제가 방송하면서 시청자분들이라든지 주변에서 누가 이제 방송 세팅을 하시는 분을 본 적이 없어서 그냥 참고하시라고 이제 컨셉으로 일단 한번 리뷰를 제작을 했습니다.
아, 참고로 현재 지금 제 캐릭터 락각은 토탈 사십팔, 아, 사십팔 락각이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사이드 무공, 무공이 최대가 이제 오십오 락각까지 나오니까 무공 하나만도 못한 거죠. 거기다 성고 오로라도 못 받으니까. 근데 뭐 저는 충분히 제가 하면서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블리오브 소서로 이제 횃불 영상까지 좀 제작을 하면서 건, 건 한 삼 주 넘게를 이제 블리오브 소서를 진행했는데, 데미지는 확실히 좋지만 이 전체적인 사냥을 하면서 시원시원하게는 그래도, 어, 노바 소서가 지금 현재 캐릭터 세팅이 좀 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기준으로. 그리고 이렇게 바꾼 이유는 이 캐릭터를 어쨌든 구십구 레벨까지 찍는 거를 이제 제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블리오브보다는 좀 다른 컨셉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어, 영상을 만들게 된 거거든요.